오늘의 사연입니다. 남친이 엄마한테 막말을 해버린다고?
자기야, 헤어지기 싫다.
<laughs> 나는 있잖아. 자기라는 천사가 이 세상에 내려와서 날 만나준 우리의 운명이 너무 소중해.
아, 뭐야. 말도 왜 이렇게 이쁘게 해?
나는 자기한테 세상에서 가장 예쁜 말만 해주고 싶어.
저만 보면 꿀이 뚝뚝 떨어지는 제 남친은 말을 정말 예쁘게 해요. 100일째 저를 변함없이 사랑해주고 있고요. 근데 어느 날
자기야, 잠깐만 전화 좀 받고 올게.
데이트 도중에 남친이 전화를 받으러 갔는데 통화 내용이 다 들리더라고요.
아이! 아, 진짜 상관하지 말라고. 짜증난다고. 아, 그래서 뭐 어쩌라고. 아, 엄마 때문에 돌아버리겠다고 진짜.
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. 남친의 화난 모습도 처음 볼 뿐더러 대화 상대가 엄마라니.
전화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다 부셔버린다. 어?
이 남자가 내가 아는 남자가 맞나 싶었어요.
많이 기다렸지.
자기야, 엿들어서 미안한데 혹시 어머니랑 통화한 거야?
어. 응. 아,
집에 무슨 일이 있어?
미안한데 이건 내 가정사라서 너한테 이런 얘기까지 다 하고 싶진 않아. 더 이상 물어보지 말아줘.
가정사니 묻지 말라는 남친의 철벽에 당황했죠. 이 일을 친구들한테 상담하면 무조건 헤어지래요. 엄마한테 막 하면 나중에 와이프한테도 막 한다고 하는데 저는 결혼 생각은 없으니까 연애는 해도 되는 건가 싶고 사랑하는 남자친구의 이중적인 모습에 혼란스러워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.
고민될 만한 사연이네요.
이거는 좀 저희가 항상 이게 감정적으로 고민을 했다면 이거는 좀 약간 이성적으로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
남자가 엄마한테 막말하기 쉽지 않거든요.
나의 부모님한테 막말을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이 맞나 싶기도 할 것 같아.
그렇죠?
근데 이 사람 말대로 가정사는 모르는 거야. 근데 살짝 충격일 것 같긴 해.
그러니까 막 처음에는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. 나는 자기한테 세상에서 막 가장 이쁘게 말하고 싶어. 막 이렇게 하다가 아! 막 이렇게 하니까.
아, 너무 무서웠어.
네.
아까 갑자기 돌변해가지고.
네. 여자친구는 또 다른 모습을 본 거잖아요.
그쵸?
남자친구. 그러니까 좀 당황스러울 수가 있죠.
나의 남자가 화났을 때 이런 모습이구나를 알게 된 또 새로운 사실인 거잖아, 이거는.
그렇죠, 그렇죠.
그게 난 좀 무서울 것 같긴 해.
아직 한 번 안 싸운 거 아닐까요?
화를 한 번도 안 냈다 했잖아. 근데 만약에 분명히 사람이 살다 보면 만나다 보면 화가 나야 할 상황이 생긴단 말이야.
그렇죠.
그러면 그때 갈등이 생겼을 때 과연 이 남자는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. 내가 본 이 모습으로 풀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?
원래가 그런 사람은 아닌데 정말 엄마한테는 이 히스테리적으로 예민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.
맞아, 맞아, 맞아. 나중에 나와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이 사람이 해결 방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
그쵸. 나는 있잖아. 자기라는 천사가 이 세상에 내려와서 날 만나준 우리의 운명이 너무 소중해.
와우, 와우, 후후.
와우, 호호, 야이씨.
아, 말 굉장히 예쁘게 하시네.
이 사람 되게 감성적인 것 같아요.
살짝 작가 느낌?
약간 자기라는 천사가 이 세상에 내려와서 날 만나준 우리의 운명이 너무 소중해.
와, 이걸 한 문장으로 말을 한다는 게 좀 대단한 것 같아.
Yeah. 그러니까요. 일단 호흡이 되게 긴 것 같아요. <laughs> 수영선수 아닌가요? 네.
일단 굉장히 남자가 여자를 많이 배려하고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.
네.
말투에서 느껴지죠?
그러면 민우 씨는 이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 이렇게까지 사랑의 표현을 해본 적이 있어요?
네. 저는 되게 감정 표현이 솔직해가지고 그때그때 느끼는 감정을 다 말해주긴 해요.
응.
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
어떻게?
아, 이게 그때 감정이 아니어서 모르겠는데, 솔직하게.
솔직하게 얘기하기. 솔직하게 말 안 하면 3대 멸.
<laughs> 껴안고 있으면은, 아, 지금 껴안고 있는데 진짜 너무 행복하다.
<laughs> 3대 멸.
아, 그러니까 뭐라 했냐면, 아, 나 지금 죽어도 좋아.
아, 들어볼래요?
그러면 그래, 저는 3대가 멸하는 걸로 정했고요. 그럼 정민 씨는, 네, 어떻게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이런 멘트 좀 하시나요?
저는 그런 말은 해요. 우리 인연이. <laughs>
아, 빨리 우리 인연이 뭐 인연이?
우리 인연이 되게 소중하잖아. 나는 이게 운명이라고 <laughs> 생각해. 라고 얘기를 합니다.
그래요. 3대 멸해요, 우리 같이. 네, 네, 자, 네.
오케이. 자, 넘어가고.
아, 엄마 때문에 돌아버리겠다고 진짜. 전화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다 부셔버린다. 어?
제가 방금 전에 좀 상상하면서 들었거든요.
네네.
내 남자친구가 이런 대화를 하고 있으면 난 처음에 좀 걱정할 것 같아.
처음엔 걱정이 되다가도 이제 이 사람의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 혼자 있을 때 이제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.
그죠.
그 모습이 자꾸 겹치면서, 아, 이 사람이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닌가?
손님분께서는 충분히 놀랄 만한 일이죠.
충분히 놀랄 만하죠, 진짜로.
네네네.
네. 미안한데 이건 내 가정사라서 너한테 이런 얘기까지 다 하고 싶진 않아. 더 이상 물어보지 말아줘.
이렇게 가정사라고 얘기를 하면 할 말이 없어.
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어요. 이 사람이 이렇게 커트를 치는 이상 더 개입할 수도 없고, 근데 계속 또 보채는 것도 아닌 것 같고. 네.
그거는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. 그래, 나중에 얘기해줄 수 있을 때 얘기해줘 라고 얘기를 하고 난 넘어갈 것 같아요.
그쵸.
민우 씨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가정사를 공유합니까?
저는 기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. 몇 개월이 지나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스며들고 그 사람 나한테 스며들고 해서 가끔 술 먹다가, 아, 이 사람한테는 좀 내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감정이 들어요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
굉장히 멋있었죠, 지금? 어쨌든.
저는 결혼 생각은 없으니까 연애는 해도 되는 건가 싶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이분도 뭐 일단 결혼 생각이 없으니까 이분, 네.
난 이 말도 웃겨. 만약에 민우 친구인 나, 내가 이런 남자친구가 있다고 상담을 했어.
헤어지라고 할 것 같아.
아, 그래?
야, 너 그러다 만약 싸우게 되면 너 진짜 위험할 수도 있어. 약간 이렇게 친구 이렇게 할 수도 있죠.
좀 걱정이 되는구나.
걱정이 되죠.
나도 내 친구가 이러면 무조건 헤어져. 너가 위험할 수도 있어 라고 할 텐데 내가 되면 사랑하니까 이해를 하려고 할 것 같아.
가정사를 남자친구가 말해준 거야. 누가 봐도 별게 아닌 사건이야.
아, 엄마 왜 그래? 짜증나. 전화기 부숴버린다! 가정사가 있어서 엄마가 자꾸 아, 양말 왜 그렇게 벗어났냐고 자꾸 전화해서 뭐라 하잖아.
그 뭔데? 내 여자친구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그랬어.
자, 어찌됐건, 네, 시뮬레이션은 치워버리고, 첫 번째, 가족에게 막말하는 이중적인 남자의 모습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가족에게 막말을 한다는 것 자체는 좀 아니니까.
그렇죠. 끝까지 남을 사람은 가족밖에 없습니다. 오늘 하루는 엄마 아빠에게 전화를 해서 사랑한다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엄마한테 영상편지 하나.
엄마 사랑해요.
네. 자, 어쨌든 저도 이 가족에게 막말하는 이중적인 모습, 이건 폐기죠.
이거는 저도 폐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래요. 첫 번째 견적 폐기!
폐기! 어?
네, 두 번째 견적. 가정사 문제에 철벽 치는 남자친구.
내 가정사니까 알려주기 싫을 수도 있고, 치부를 보여주기 싫다 이런 걸 수도 있고.
그렇죠. 아직도 남자친구의 마음이 많이는 안 열릴 수도 있어요. 그거는 100% 공감을 합니다.
전 이해합니다.
네, 저도 공감을 하고요. 이 문제에 대해서는 수리!
수리!
어떻게 연애를 하다 보면 다툼이 일어나기 마련인데 그분의 행동을 다시 한번 되살펴보고 그런 싹이 튼다 이러면은 약간 더 고민을 더 심각하게 해봐야 되고.
만날 때까지 단 한 번도 그런 모습이 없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런 면에서 그런 사람이라기보다 진짜 가정사가 있는 것 같아요. 나한테 확실하게 얘기를 해줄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?
그렇죠. 오늘의 결론은 수리!
수리! 저희의 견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!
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,
연애 정비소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!
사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는 연애 정비소입니다.
연애정비소입니다.